안녕하세요. 순금촛대TV 유재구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지낼만 하세요? <laughs> 날씨가 아주 덥습니다. 네. 요번 주까지 30도가 넘는 날씨가 계속 되는 거로 이렇게 예보를 들었어요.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요. 더위가 지나면서 지금 이 무도한 시절도 같이 이렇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라가 의료 대란으로 상당히 국민들이 건강에 침해를 받고 있죠. 이제 간호사분들까지 더는 힘들다, 이래서 거리로 나오시려고 하는 상황이고요. 이 상황에 대통령실은 관저증축공사 의혹이 또 일어났습니다. 거기에 해외 순방을 하기 위해서 예비비에서 4억을 증액하는 그런 상황이 또 있었고요. 사실 내수는 소비가 감소됐다는 표현보다 소비가 실종이 됐다, 이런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경기가 안 좋습니다. 2분기 가계부채가 1896조 역대 최고를 기록하고 있고요. 자영업자가 100만 명 폐업을 하고, 또 근로자들 미지급 급여가 지금 1조 2천억 육박하고 있어요. 자영업자가 대출받은 대출금에서 연체한 금액이 16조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금액은 신용카드 연체금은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20조 원도 넘지 않을까 이렇게 봐져요. 이 도대체 지금의 상황이 어디서부터 첫 단추를 잘못 낀 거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제가 동영상을 분야별로 이렇게 좀 올려드렸지만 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이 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이 들고 <laughs> 고민도 많이 듭니다. 영세 사업자지만 나라 걱정이 좀 돼요. 저 개인 한 사람도 사실 어렵고 버거운데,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의 이 국가적인 혼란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 국가적 혼란은 또는 생태계 붕괴는 야당 대표 한 사람이 해결할 수 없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되느냐. 저는 구심점이 있어야 된다. 나라의 혼란을 바로 세울 구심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중심 세대가 표현하고 집단지성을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 세대, 중심 세대가 누구냐, 구심점이 되는 세대가 누구야 되느냐. 저는 X세대라고 보는 거예요. X세대가 45에서 55, 45세에서 55세 사이, 아니면 40세에서 45세, 55세 사이, 이렇게 봐줘요. 저는 586세대, 60이 넘었으니까 586 세대인데요. 저희는 그 당시 시대가 요구하는 게 민주화였어요. 그래서 행동으로 옮겼잖아요. 집단지성을 표현하고. 지금은 X세대가 중심이 돼서 구심점이 돼서 MZ세대와 함께 N, X, MZ 연대 운동을 해야 된다. 그게 시대의 요청 아니야. X세대가 중요한 역사의 변곡점의 중심에 있다. 그거를 알아야 돼요. X세대는. 586세대와 MZ세대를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시대의 중심은 X세대입니다. X세대 여러분들이 지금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하시고 나아갈 방향을 바로 세워야 돼요. 그 집단 지성을 하나로 모으고 또 생각만 해서는 안 돼요. 행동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라가 바로 서집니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정치적으로 기시다 총리 퇴임을 앞두고 방문하죠. 이거 국민 정서하고 맞지 않는다고 봐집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고요. 기시다 총리가 뭐 한국에 줄 보따리를 갖고 오겠습니까? 선물 주기 위해서 오나요? 저는 그러지 않다고 생각해요. 아마 요번에 방문해서 후쿠시마 해산물 수입 좀 해달라 그렇게 요구할 것 같아요. 중국은 전면 차단했잖아요. 우리나라 해산물 시장이, 수산시장이 9조 원 정도 돼요. 적지 않은 시장이죠. 후쿠시마 해산물을 우리나라에서 수입을 하지 않으면 일본 수산업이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요번에 와서 그동안 방류했는데 특별하게 문제 없었고 하자가 없었으니 후쿠시마 해산물을 수입을 해달라, 그런 요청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정부에서 독도 지워가지 않습니까? 그 지워가는 곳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는 곳이에요. 특히 일본 관광객들. 그럼 일본 관광객들이 많이 다니는 곳에 독도 조형물을 치운다? 이거는 반국가적 행위 아닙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얘기하시는 반국가 세력 아니에요? 오세훈 서울시장도 각성하시고 대권 마음 있으신 것 같은데 이렇게 하시면 지도자로서 자격 없습니다.
독도를 왜 지워나가시려고 하세요? 기시다 총리 방한하는데 그게 선물입니까? 퇴임 축하하기 위해서 벌 오게 해서 술 한잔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럴 때 아니잖아요, 나라가. 영세 자영업자들 다 길바닥으로 나와야 되는 상황인데 그런 외교 행사 하시면 안 돼요. 물론 제 내피셜이고 기시감이지만 그런 쪽으로 생각이 든다는 거죠. 국민의 한 사람으로. 또 많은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제가 그런 마음이 또 들어요. 이건 아니다. 그리고 독립기념관장 지금 되신 분 보훈부에서 연구용역 2억 원짜리 입찰도 아니고 수의계약으로 이렇게 용역 주시면 돼요? 2천만 원 이상은 수의계약 입찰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입찰한 사람이 없어서 수의계약 줬다? 그게 말이에요? 그거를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식의 국정 운영을 하시면은 이거는 독단적인 거죠. 사회적 합의 없이. 그런 권한 주지 않았어요, 국민이. 왜 월권하셔요? 한마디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시다 총리가 퇴임 앞두고 방한을 하는 거하고 독도를 조형물이 철거되는 거, 이거는 팩트예요. 사실. 그러면 이 사실 뒤에 의도가 뭐냐? 기시다 총리가 방한하는 의도가 뭐냐? 선물을 주러 오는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제가 듭니다. 오히려 우리가 선물을 주려고 방한하는 거 아니냐. 퇴임 선물. 그게 후쿠시마 해산물 수입이 될 수도 있고 기타 다른 거일 수도 있다. 여기에서 퇴임하기 전까지 우리가 더 줘야 되느냐. 그런 굴종 외교를 해야 되느냐.
그런 의도가 있다면 그거는 진실이 되는 겁니다. 사실에 의도가 섞이면 진실이 되는 거예요. 독도 지금 조형물 치운 건 팩트죠, 사실. 그 독도 지운 거 이면에 독도를 분쟁 지역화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라는 의도가 있으면 그거는 진실이 되는 겁니다. 사실과 진실 사이에 이 의도 갖고 장난치지 마세요. 국민들 농락하지 마시고. 속상해요. 정말. 경제면에서 지금 건전재정 목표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긴축 정책을 하시는 거고, 긴축 정책을 하시다 보니 감세 정책을 하시는 상황 아니에요. 근데 감세가 어디에서 일어났어요? 먼저 법인세 감세하셨잖아요. 그거 서민들 감세한 겁니까? 부자 감세 아니에요? 종합소득세 감세 하시려고 하고, 금수태, 금융투자세 폐지하시려고 하고, 상속세, 증여세까지 지금 거론되고 있는 상황 아니에요. 이게 다 서민들하고 관련된 겁니까? 부자 감세 아니에요? 이런 감세 정책 때문에 세수가 부족하게 된 거 아닙니까? 세수 부족돼 가지고 우체국 국민들이 보험금에서 빌려오는 상황이 되면 돼요? 나라가? 한국은행이? 그게 정책입니까? 감세 정책은 그것도 정책이에요. 증세 정책도 정책이고. 하지만 시점, 타이밍이 중요하다. 저번에도 말씀드렸죠. 저성장 기조에서의 감세 정책은 상당히 우려되는 부분이 많다. 다시 한번 재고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부자 감세의 그림자가 세수 부족과 재정적자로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금시장에 신용경색이 나타나고 내수가 침체되고 소비가 실종되고, 그러다 보니 부자 감세로 인한 양극화가 더 심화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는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재정정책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긴축재정을 추구하기 때문에. 건전재정. 금융정책? 지금 추석 전에 40조 뭐 하신다고 하는데 이게 재정정책입니까? 서민들 금융정책 지원한다고 해봐야 골문대에 상처 연고 바르는 거밖에 안 돼요. 재정정책으로 하지 않는 한 근본적으로 해결 안 돼요. 자영업자는. 땜빵식입니다. 금융정책으로 인한 돌려막기식 정책은 땜빵식이다. 나라가 돌려막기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기금 가지고 이게 나라 경제예요? 지금 돈 버는 곳은 시중은행밖에 없어요. 고리대금업자. 예대마진으로 역대 호황을 또 맞이할 겁니다. 아, 이거 뭐 경기가 암울한 상황에서 시중은행만 돈 번다? 이거는 정책에 문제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서울 아파트 가격만 상승한다? 지난 정부 탓할 거 하나 없어요. 그래서 대규모 그린벨트 해제한다? 그 그린벨트 해제되는 지역 감사 다 해야 돼요. 특수관계인이 땅 주인으로 있는지 없는지 다 확인해야 됩니다. 책임지셔야 돼요. 특수관계인이 있으면. 저는 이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 정부가 지지율도 낮고 경제도 침체되고 민심도 안 좋고 하다 보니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뭐 계엄령 이런 뭐 유튜브에서는 계엄령 얘기도 언뜻 이게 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계엄 <laughs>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정부 형태, 정치 형태를 바꿔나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일부 뉴라이트 세력과 내각제 세력이 연합해서 일본식 정치 형태, 지금 일본의 자민련이 60, 70년 집권하고 있잖아요. 그런 형태의 정치 구도를 만들어서 영구집권의 어떤 시나리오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그 과정에 방송 장악이 있는 거고. 이게 너무 위험한 생각이고 접근 아니에요? 자, X세대 여러분, 여러분들 의무가 있습니다. 시대의 주역이 되려면. 그 의무를 회피하면 시대의 주역이 될 수 없어요. 집단지성을 행동하셔야 돼요. 지금의 상황이 올바르고 적합하지 않고 또 한 사람과 한 일가를 위해서 행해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표현하시고 행동하셔야 돼요. 그게 시대의 중심에 있는 세대가 해야 될 의무입니다. 그리고 나서 권리를 주장하세요. 그리고 검사, 검찰 여러분들한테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검사의 칼은 생명을 다루는 의료인의 칼을 이길 수 없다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